뭐냐면 이승복이라는 서울시 의원이 있는데 이 새끼는 반드시 제명을 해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대표를 테러했던 이 테러범 있죠, 테러범. 이 테러범이 보고 있으면 정말 무시무시해요. 이재명 대표를 지금 뭐 6군데를 따라다녔다는 거 아닙니까? 6군데를? 6군데를 따라다녔어요. 6군데를. 그리고 지금 영상 도는 거 보면은 이 옆에서 거의 뭐 이 테러범으로 지금 거의 추측하고 있는데 실제로 본인이 계속 목 찌르는 연습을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살인 미수범. 응? 칼도 양날칼, 양날칼. 테러하는 거 보면요, 이재명 대표를 찌르면서 이게 좀 비껴가니까 칼을 돌려가지고 또 막 찌르는 느낌 나오잖아요. 양날칼. 야, 무슨 무시예요. 그런데 지금 이 사람이 왜 이렇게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뭐 말 들으면은 뭐 부동산 폭망만 얘기하는데, 아니 부동산 폭망을 왜 지금 이재명 대표를 한테 분노를 해? 이거 웃기잖아요. 어? 이재명이 대통령이었어? 과거? 혹은 지금 대통령은 누군데? 윤석열인데. 근데 이 사람에 대한 얘기 들어보면은 이거는 누가 봐도 모르겠어. 여러 가지 의혹이 많이 있는데 누군가 사주해서 죽이라고 했는지 아니면 본인이 진짜 그냥 극우 유튜브들 보면서 가스라이팅 된 거지. 사실 극우 유튜브 보고 있으면 이런 분노, 그냥 막 특정인에 대한 이런 막 끝없는 분노가 막 치밀어 오를 것 같기도 해요. 계속 방송에서 이재명을 악마화하잖아요. 그런 게 있을 것 같아. 제가 그런데 무시무시한 건 뭐냐면 지금 우리는 그 정말 대한민국 역사에서 물론 박근혜 테러 같은 거 있었지만 이런 거는 사실 경미한 거였고요. 김구 선생에 대한 테러 이후에 정치인에 대한 이렇게 정말 무자비한 살인, 김대중 대통령에 대한, 김대중 대통령을 주려했던 시도들이 여러 번 있었죠. 교통사고라든가 이런 게 있었긴 했지만 정말 민주화 시대 이후에 이런 게 있었습니까? 이런 거 없었거든요. 이게 엄청나게 무서운 일이에요. 엄청나게.
엄청나게 무서운 일이라고요. 그리고 이런 거는 증오범죄. 증오범죄라고, 증오범죄. 근데 이런 거에, 이런 사람이 나온 거에는 이 사람 개인의 문제 당연히 있지만 여기에는 사실은 정치권의 문제도 있다고요. 정치권이 계속 이렇게 혐오의 정치를 하자. 혐오의 정치. 윤석열 나와가지고 이재명을 그냥 범죄 피의자라고 단정하면서 만나지도 않고 있죠. 보수 유튜버들 계속 이재명을 막 악마화하잖아. 보수 유튜버들 우리가 안 보니까 모르죠. 한번 봐보세요. 저 보수 말도 안 되는 정말 방송 같은 방송 보고 있으면 이재명을 진짜 엄청나게 악마화하더라고. 진짜 무서워. 그러니까 이거 보고 있으면 정말 이재명에 대해서 막 분노, 막 죽이고 싶은 증오심 같은 게 생길 것 같다니까요, 진짜로. 그러면 이 사건을 보면서 최소한 정치인들은 아, 내가 좀 말 조심해야겠다. 지금까지는 아주 극단적인 언어를 쓰면서 사람들한테, 왜냐면 이 강성 지지층은 극단적인 걸 좋아하니까 그냥 우리 지지층한테 박수 받으려고 내가 너무 얘기를 심하게 했는데 그러면 안 되겠다. 생각해 보십시오. 신원식. 신원식 뭐라고 했어요? 전광훈 집회 가갖고 문재인의 목을 따겠다. 어떻게 씨발 이런 이따위 개소리하는 새끼가 정치인이 돼. 말이 안 되는 거지. 응? 아니, 신원식은 그때 정치인이 아니었으니까 했다고 쳐. 하면 안 되는 건데. 근데 정치인들은 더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이재명 대표에 대한 살해 미수 사건을 보면서 이거는 사실은 정치인들 그리고 그런 미디어에 노출되어서 사람을 선동할 수 있는 사람들 있잖아. 사실 모든 유튜버 다 포함되는 거야. 그런 사람들이 아, 앞으로 좀 우리가 방송할 때, 언행 뭔가 말을 할 때 좀 조심해야겠다. 이런 경각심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저도 욕을 좀 자제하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나 깜짝 놀랐어. 지난 6일에 대진연, 한국대학생 진보연합이죠. 이 대진연 학생들이 사실은 이런 정부에 대해서 비판적인 목소리, 보수 정부에 대해서 비판적인 목소리를 많이 내고 있습니다. 지금 진보 연합 학생들이 윤석열이 김건희 특검 거부한 거에 대해서 김건희 특검 하라고 구호를 외치면서 대통령실, 용산 대통령실 그 검문소를 넘어 지나갔어요. 한 20명의 시위를 했는데 11명이 넘어서 앞까지 진격을 했고 9명은 그 앞에서 그냥 막혀가지고 그 앞에서 시위를 했죠. 그런데 아니 무슨 여기를 어떻게 몰래 들어간 것도 아니고 정문으로 지금 이 뭡니까? 그 경찰들이 다 막고 있는 데를 지나갔다고 쳐. 뭐 얼마나 가겠어, 11명이. 그 폴리스 라인을 넘어가지고 11명이 지나갔다고 하는데, 아, 지나가봤자 얼마나 갔겠어. 금방 잡혔지. 근데 그 사람들을 다 어떻게 했습니까? 연행을 했어요. 애들. 연행을 했어. 그 앞에 여러분 아무도 없는데 어디 숨어갖고 몰래 막 잠입해가지고 지하로 들어가고 그게 아니에요. 어? 그냥 정문으로 뚫고 지나간 거야. 별로 그렇게 심하지도 않고 무슨 짱돌이나 무슨 방망이 든 것도 아니야. 맨몸으로. 보세요. 이런 대학생들이에요. 그래서 못 넘어간 대학생들은 이렇게 잡혀있고, 넘어간 대학생들도 다 잡혀가지고 결국은 20명이 연행이 됐는데 그 20명 중에 16명을 지금 경찰에서 뭐 한 겁니까? 구속영장. 아, 난 이거 너무한 것 같아요. 이게 연행은 할 수 있어. 근데 이까진 게 구속영장을 칠 상황입니까? 얘네들 구속해서 뭐 하려고요? 응? 아니, 이 정도 가지고 대학생들이 시위한 거, 무슨 폭력 사건이 일어난 것도 아니야. 누굴 때린 것도 아니고 무슨 옛날같이 화염병을 던진 것도 아니고, 어? 그냥 20명이 우르르 들어가갖고 이 폴리스 라인을 좀 뚫었어. 그거 좀 지나갔다고 쳐. 이까진 거 가지고. 응? 아니, 이까진 거 가지고. 이걸 가지고 연행을 하고, 연행했으면 그냥 돌려보내면 되지. 이걸 뭐 구속을 하겠다고 구속영장을 신청을 했어요. 아, 씨발 진짜 너무 한심하지 않습니까? 제가 그런데 한심한데 황당한 건 뭐냐? 황당한 거는 서울시 시의원 중에 이승복이라는 새끼가 있어요. 이승복. 양천구 제3거구에서 당첨이 된 새끼예요. 이승복이라는 시의원이 있어. 근데 이 새끼가 그 대학생 애들이 잡히는 모습을 캡처를 올리면서 뭐라고 썼냐? 페이스북에 사살, 진심 사살, 이유, 국가 보안시설 침투했으니까 죽여버리라는 거죠. 이게 말이 돼요? 대통령실이 국가보안시설 맞겠지. 근데 거기 대학생들이 지금 대통령 만나겠다고 김건희법 받아들이라고, 특검 수용하라고 외치면서 거기 앞 경호 구역 안까지 들어갔다고 쳐. 근데 그러니까 총으로 쏴 죽이라는 거야? 이 씨발 새끼야? 이 개새끼야? 서울 시의원 새끼가 이따위 글을 썼어요. 이 개새끼, 이 찢어 죽일 새끼가 들이라고. 이게 말이 돼요?
아니 여러분, 국가보안시설 침투하면은 그냥 바로 죽여도 되는 겁니까? 이거는 논리도 없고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우리나라는 우선 법치주의 국가고요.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인권을 존중하는 곳이에요. 우리 민주사회 아니야. 민주사회 아니야. 너희가 그렇게 지금 무시하고 국가로 여기지 않는 우리가 북한이야? 북한도 이렇게 안 할걸요? 북한도 재판으로 판결하지 누가 바로 총을 쏴서 죽입니까? 근데 이런 말이 나와? 차라리 지금 법대로 아주 엄중하게 처벌하라. 구속한 다음에 실형해라. 막 그렇게 할 수는 있어. 처벌하라고. 근데 그게 아니고 죽이라는 거야. 진심으로 쏴 죽이라는 거야. 이 씨발 개새끼 아주. 이게 할 얘기야! 이게 말이 돼요? 어? 아니 간첩이 넘어와도 이렇게 안 해요. 잡은 다음에 우리나라는 당연히 어떻게 합니까? 수사하고 기소한 다음에 법의 심판을 받게 한다고요. 우리나라 법치국가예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민주적 표현의 자유가 허용된 나라예요. 물론 대학생들이 경호구역까지 침범에 들어갔다. 그거 가지고는 문제 삼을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대통령한테 항의할 수 있고 욕할 수 있고 시위할 수 있는 나라라고. 근데 그 정도 보장 못해? 그리고 여러분, 비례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비례 원칙. 비례 원칙과 과잉 대응의 문제에 있어가지고, 아니 대학생들이 이 라인을 뚫고 들어갔으면 거기에 맞게 처벌하면 돼. 근데 그게 죽이는 거야? 총으로 쏴갖고? 이 씨발놈아? 이게 맞아? 이 개새끼야? 이런 새끼가 지금 정치인이야. 이게 시의원이야. 이런 말 하는 게 말이 됩니까? 더군다나 지난주에 우리나라 유력 정치인에 대해서 살인 미수가 있었어요. 살인 시도가 있었어. 증오범죄가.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이런 말이 나와? 이 씨발놈아? 이 개새끼야? 야, 이거는 진짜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닙니다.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어요. 이거는 민주당이 그냥 넘어가면 안 돼요. 이 새끼는요, 지금 뭐라, 서울시 같은 경우는 저 국민의힘이 과반수기 때문에 이런 새끼 제명해야죠. 이걸 제명 안 합니까? 네?
대한민국 국민을 그냥 총으로 쏴 죽이라고, 진심으로 쏴 죽이라고 말하는 이런 새끼를 둔단 말입니까? 더군다나 보수 정권에서? 보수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보수의 가치인데 어떻게 이런 말이 나오죠? 아, 이건 진짜 있을 수가 없는 얘기예요. 아, 이 분노를 참을 수가 없어요. 이 개새끼 아주. 이 씨발 새끼 아주. 왜 내 입에서 욕이 나오게 이렇게. 정말 있을 수가 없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아니 20대 대학생들이 이렇게 항의하고 시위할 수도 있는 거지. 이걸 가지고 죽여라. 진심으로 죽여라. 말을 해? 씨발로 아주. 근데 그런 새끼가 시의원이야. 이 개새끼 아주. 정말 용서하면 안 되는 새끼입니다. 이 개새끼는. 이 개새끼는 제명을 하고 다시는 공적인 역할을 하면 안 되게 해야 되는 새끼야. 이 개새끼는요. 씨발 새끼 아주. 아, 죄송합니다. 욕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건 욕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런 새끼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이 참혹한 역사들 있잖아. 제주 4.3부터 시작해갖고 5.18 이런 게 다 이런 개새끼들이 정치인이 되니까 일어나는 거예요. 이런 개새끼들이. 이 씨발 새끼 아주. 그만하겠습니다. 더 하면 더 심할 것 같아요. 이게 오늘 세 번째 이슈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오늘 세 번째 이슈를 제가 제일 준비를 많이 했는데 이거 하면은 한 시간 이상 더 길어질 것 같아요. 그래갖고 제가 부끄럽지만 이거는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방송하는 사이에 또 반가운 분들 또 많이 오셨는데 우리 소다미아 양인님도 오셨고 세렝게티님도 오셨고 또 한예슬 닮은 아줌마님도 오셨고, 아유 참, 또 수박님, 야 수박님, 야 우리 진보진영에서 수박이라는 아이디가 쉽지 않은데 수박님 <laughs> 감사합니다. TTND님 그리고 소리님, 아 우리 걸어서님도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살아남는 자가 승자다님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방송 보시고 매우 부족하고 참 아쉬운 게 많은 방송이지만 사무리 너 앞으로 더 열심히 해. 힘내고 계속 매일 힘들다고 방송 짧게 하는데 내일부터 똑바로 해. 응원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과 함께 여러분 밑에 보이는 시청료와 월세특위로 함께 하시면 사무리가 큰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정말 부끄럽습니다. 감사하고요. 여러분 안녕히 주무시고 우린 내일 또 새로운 이슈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막판에 너무 또 험악한 말을 많이 해서 죄송합니다. 욕하지 말아야 되는데 앞으로 예쁜 입, 예쁜 입, 고운 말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